C A L I F O R N I A C A L I F O R N I A. I love you, California. You're the greatest state of all.
한 개의 별과 두 개의 머리를 가진 곰이 그려진 국기, 미 남서부 연안 일대의 광활한 영토, 웬만한 세력들은 압도하는 군사력으로 전쟁 전 미국과 상당히 흡사한 나라 NCR. 그런 그들도 처음부터 이렇게 큰 세력은 아니었는데, 엔씨알의 역사는 미서부 황무지의 한 작디작은 마을 쉐이디 샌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쉐이디 샌즈의 촌장이었던 아라데시는 무역로를 확장시키고 다른 마을과 교류하며 더 커다란 공동체인 국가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 주민들의 지지를 얻은 그는 이천백팔십육 년 뉴캘리포니아 공화국을 건국했습니다. 엔씨알은 주변 세력들을 흡수하며 세를 불려나갔고 서부 황무지에서 으뜸가는 세력으로 자리잡았습니다. 그리고 초대 대통령이자 아버지였던 아라데시를 이어 탠디가 이 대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엔씨알에게 전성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한편 엔씨알이 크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타 세력과 차별화되는 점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한데, 그건 바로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중요시했다는 것이었죠. 또한 자유와 해방에 기반을 둔 공화국은 만민의 평등을 주장하며 노예제를 금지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황무지에서 혐오의 대상이었던 슈퍼 뮤턴트와 고유들까지 받아들이는 포용성을 보여주었죠. 게다가 안정적인 경제, 의료, 법률, 체계적인 정부 등이 맞물려 엔씨알의 인구는 급격히 증가하였고 그 수는 약 칠십만 명으로 추산되었으니 이 황무지에서 가장 큰 세력이라고 해도 무방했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수의 인구는 엔씨알의 또 다른 강점이 되었으니 머릿수로는 어디에도 밀리지 않는 군사력이 그 대표적인 예시였습니다. 물론 징병제이기 때문에 무장 수준과 훈련 상태가 썩 좋다고는 말 못하지만 적어도 황무지에 널린 레이더들보다는 훌륭했습니다. 또한 특등 사수들로만 구성된 부대 NCR 제일 수색대대와 NCR 기병대가 존재했고, 선택받은 자에게 엔클레이브가 반갈죽이 된 뒤에 엔씨알이 그 잔당들을 소탕 또는 흡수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버티버들을 노획, 엔씨알은 공군마저 보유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배제하고 엔씨알의 비장의 카드는 따로 있었으니 엔씨알이 건국되기도 전에 쉐이디 샌즈의 경비대장이었던 세스에 의해 창설된 NCR 레인저는 인간이던 비인간이던 상관없이 모집하여 그중 소수만이 합격하는 엘리트 부대였으나 말 그대로 소수의 인원이었기에 임무에 많은 어려움이 따르고 있던 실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모하비 황무지에서 텍사스 레인저들의 후예였던 데저트 레인저들을 만나 후버댐, 뉴베가스, 네바다 남부 지역을 보호하는 조건으로 그들을 NCR 레인저에 편입하게 되었으니 이들이 걸어다니는 사륙전차 NCR 베테랑 레인저였습니다. 블랙 아머 또는 NCR 레인저 Combat Armor라고 불리는 방호복과 오직 그들만이 사용하는 것이 허락된 리볼버 레인저 세쿼이아로 무장한 NCR 베테랑 레인저들은 특수부대인 NCR 레인저 소속 군인들 중에서도 최고 중의 최고만을 골라 선발된 인간병기들로 주로 이십 년 이상 레인저에 복무한 자들과 데저트 레인저들로 구성되어 있었죠. 캘리포니아 지역을 중심으로 두 개의 머리를 가진 곰이 새겨져 있는 휘황찬란한 깃발 아래 주변 도시를 무서운 속도로 병합해오던 NCR. 어느 날 그들에게 큰 사건이 발생했는데 남동쪽에 위치한 모하비 황무지에서 서른여덟 명의 자국민들이 레이더에게 살해당하자 엔씨알은 보병 세계대대를 모하비로 투입, 자국민들의 안전을 위한 모하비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황량한 사막이 대부분이었던 모하비 황무지에 도착한 NCR 군인들은 눈이 휘둥그레질 만한 무언가를 발견하였으니 그것은 바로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신기루로 생각할 만한 화려한 외관의 도시 뉴베가스와 전력과 수자원이 샘솟는 후버댐이었죠. 뉴베가스로 진입한 NCR 군인들은 수많은 시큐리트론에 압도당하였고 뉴베가스의 지배자 미스터하우스와 엔씨알의 지도부는 서로 충돌을 원하지 않았기에 후버댐과 맥캐런 공항을 제공하는 대신 스트립의 치안을 관리하며 후버댐에서 나오는 전력과 물의 오 퍼센트를 제공하는 뉴베가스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엔씨알은 뉴베가스와 인근 지역을 강제로라도 병합하고 싶었으나 한 세력의 위협 때문에 쉽사리 그럴 수 없었습니다. 카이사르의 군단, 묵시록의 추종자의 일원이었던 한 사내가 찬란했던 과거의 로마 제국에 심취하여 스스로를 카이사르라 자칭하였고 황무지 여러 부족들을 규합하여 카이사르의 군단이라는 이름으로 영토를 점점 넓혀갔습니다. 오직 힘만을 숭상하며 모든 것을 폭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군단이 요충지인 후버댐을 두고서 엔씨알과 자웅을 겨루었으나 결과는 엔씨알의 승리였죠.
그러나 시저는 한 번의 패배에 쉽게 포기하지 않았고 이에 군단은 언제 침공해올지 모르는 상황. 엔씨알은 곳곳에 초소를 배치하고 베테랑 레인저들을 배치하면서까지 군단의 공격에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설상가상으로 엔씨알에게 들이닥친 위협은 군단뿐만이 아니었는데 분명 사이좋게 엔클레이브 잔당들을 소탕하고 엔씨알의 한 주 이름에 맥슨을 붙일 만큼 돈독한 사이였으나 전쟁 전의 기술들의 처리 방식에 대한 견해 차이가 두 세력 간의 갈등에 불을 붙였고 끝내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죠. 이 전쟁의 클라이맥스는 헬리오스 원에서의 전투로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인 헬리오스 원을 두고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되었지만 엔씨알은 약 칠십만 명의 인구수에서 나오는 병력수로 소수 정예였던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을 완패시켰습니다. 결국 거점을 뺏긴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은 숨겨진 벙커에서 숨죽여 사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고 NCR 측도 손실이 컸으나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의 티 사십오 디 파워아머를 노획하여 NCR 재활용 파워아머로 재탄생시키며 전력 보강을 꾀했습니다. 그러나 비터 스프링스에서 NCR 군대가 노약자와 어린아이들까지 학살한 사건이 벌어지자 이에 회의감을 느낀 병사들은 군을 떠나버렸는데 이렇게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엔씨알은 다시 한번 찾아오는 폭풍을 맞이해야만 했죠.